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가 말복이었죠? 예, 어제 말복에 아주 좋은 보양식을 많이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밤새 안녕하시죠? 예, 벌써 8월도 둘째 주가 끝나고 셋째 주로 접어들었는데 어떻게 투자는 잘 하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들 현재 여름 장세가 이제 특별히 이제 윈도우 드레싱을 하고 여름을 휴가를 간 뭐라고 그럴까, 투자자도 그렇고 전문가들이 많아서 특히 이제 펀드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휴가를 많이 떠나서 미국뿐만이 아니고 유럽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지지부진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좋은 종목을 잘 매수를 해야 됩니다. 좋은 종목을 잘 가지고 가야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을 또 낼 수 있는데, 항상 그 여름에 조정할 단계가 바로 새로운 주도주와 내년에 또 큰 수익을 낼 종목들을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잘 구분을 하시고, 특히 이런 때일수록 특별히 역발상으로 투자를 하셔서 시장은 항상 여러분 속이기 위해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역발상으로 시장의 속임수를 잘 빠져나가서 내년도, 내후년도 이번 정권 내에 아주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좋은 종목으로 포트를 잘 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8월 13일 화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입니다. 기관의 매수세로 강세 마감을 보였죠. 코스피 지수가 전거래 대비 4.12포인트 상승한 1884.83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407억, 외국인이 586억 매도를 한 반면 기관은 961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연기금이 691억, 투신이 594억, 보험이 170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187억, 비차익거래가 640억 매도를 보였는데요. 총 828억의 매도일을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강세 업종이 많았죠. 철강 금속 업종이 2%대 강세를 보였는데 중국발 호재로 포스코, 동국제강, 현대제철이 강세를 보였고요. 금값 반등으로 인해서 고려아연이 무려 6%가 넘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기계업종과 화학, 운송장비, 유통, 전기가스 업종도 강세를 보였는데요. 의약품과 음식료, 비금속 광물, 건설, 통신, 금융업종은 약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이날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강세 종목이 많았는데요. 포스코를 부터 시작을 해서 삼성전자, 현대모비스, 기아차, LG화학과 한국전력, SK하이닉스와 현대중공업 등 8개가 종목이 강세를 보였고요. 나머지 4개 종목 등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1원 50전 오른 1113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달러 대비 유로는 변동성 없이 1달러 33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6개 종목을 포함해서 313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470개 종목이 조정을, 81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쌍끌이 매도세로 약세 마감을 보였죠. 코스닥이 전날보다 0.57포인트 상승한 555.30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481억 매수를 보인 반면 외국인은 135억, 기관은 358억 매도를 보였는데요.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45억 정도 매수를 보였습니다. 대다수 업종이 약세를 보였죠. 특히 이제 인터넷과 음식료, IT 부품과 섬유, 의류, 통신업종이 약세를 보였는데 운송이 코스닥에서 3.4% 이상 급등을 보였고요. 금융과 건설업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서는 동서가 2.0%, 씨젠도 2.3% 두 종목이 강세를 보였고요. 시가총액 1위 종목인 셀트리온부터 해서 10개 종목이 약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4개 종목을 포함해서 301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1개 종목을 포함해서 602개 종목이 조정을, 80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주요 지표 발표를 앞두고 혼조세를 보였는데 사실 그동안 많이 올랐죠. 올랐기 때문에 약간의 차익 매물이 나온 겁니다. 거기다가 또 여름이니까요. 상승세로 출발했던 유럽 증시가 주요 지표 발표를 앞두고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일본 내각부에서 연율화된 2분기 GDP가 2.6% 증가했다고 발표를 했는데 사전 전망치였던 3.6%와 수정치인 3.8%를 증가를 전부 하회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기대치에 많이 썩 부합을 못했습니다. 유로존 국가의 경제지표가 상대적으로 양호한 모습을 보이면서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했는데 독일 경제성이 14일 공개 예정인 독일의 2분기 GDP를 0.75% 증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0.6% 증가를 예상한 시장 전문가들의 예상 전망치를 소폭 상회하는 수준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그 지난주 중국 산업생산 호조로 그동안 지난주 같은 경우에 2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고 주간으로는 10주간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 그러면서 사실 여름 되니까 휴가를 많이 떠났죠. 투자자들과 펀드 매니저가. 그래서 단기 차익 매물이 조금 나오면서 약간 좀 조정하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이번 주 안에 2분기 유로존 GDP 성장률 발표를 앞두고 투자자들의 관망세가 유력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범유로권 스탁스 유럽 600은 전날보다 0.16포인트 상승한 306.08을 기록을 했고요. 반면 영국의 뿌띠100은 9.05포인트 내린 6,574.34를, 독일의 닥스 30은 20.94포인트 오른 8,359.25를, 프랑스 객40은 4.87포인트 내린 4,071.68을 기록을 했습니다. 보험사 프루덴셜이 지급배당금 상승 소식에 4.05% 강세를 보였고요. 로열 뱅크 오브 스코틀랜드가 빈스 케이블 영국 산업장관이 정부 보유 RBS 지분을 81%를 갖고 있는데 5년 내에 매각을 하지 않겠다는 발표로 함께 1.2% 강세를 보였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와 BNP 파리바, 코메르츠방크 등 유럽을 대표하는 전반적으로 금융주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세계 최대 은생산업체인 프레스닐로가 은 가격 상승 영향으로 7.8% 급등을 했습니다. 리오틴토, BH필리턴 등 원자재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유럽의 대표적인 자동차 기업이죠. 폭스바겐, 포르쉐도 1 내지 5% 상승을 보이면서 자동차 관련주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단기 신고가 이후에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뭐 여름은 여름이죠. 우리나라만 어제 복날이 아니고 미국도 전형적인 여름철 비수기 장세여서 거래량이 감소하고 차익 매물로 단기 조정 중인데요. 너무 그렇게 영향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러고 난 다음에 또 우상향 하거든요. 그래서 모멘텀 부재로 방향성 제시할 뚜렷한 징후가 나오기 전까지 아마 박스 구간을 횡보할 것 같은데요. 지난주 미국 연준의 양적 완화 축소 우려도 있고 어제 발표한 일본의 부진한 경제성장률 등이 투자자들의 눈치작전을 부추기는 결과를 보였는데, 특히 일본 내각부가 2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이 전분기 대비 0.6% 상승했다고 발표를 했는데, 유럽 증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썩 높은 성장률이 아니어서 약간 이제 차익 매물이 좀 나왔죠. 이로 인해서 다우가 전거래 대비 5.8% 조정한 15,419.68을, S&P 500은 1.95포인트 조정한 1689.47을, 반면 나스닥은 9.84포인트 상승한 3669.95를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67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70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요. 아멕스 금광업체 지수, CBOE 금지수, 필라델피아 금은지수가 단기적으로 원자재들이 상승을 하면서 강세를 보였고요. 다우존스 가전과 S&P GSCI W 서부텍사스 중질유 지수, 다우존스 중장비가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다우존스 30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15개, 하락이 15개였는데요. 네, 업계를 대표하는 캐터필러와 시스코 시스템즈, IBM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스닥의 100종목 가운데 상승이 54개, 하락이 43개였는데 워싱턴주 시애틀에 위치한 네트워킹 기업 F5 네트워크스 인컴퍼니가 3% 이상 강세를 보였고요. 캘리포니아주 쿠퍼티노에 위치한 컴퓨터 업체 애플 컴퓨터가 2.8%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S&P 500에서는 상승이 215개, 하락이 275개였는데 콜로라도주 그린우드 빌리지에 위치한 철강업체죠. 뉴먼 마이닝 코퍼레이션이 4% 강세를 보였고요. 워싱턴주 시애틀에 위치한 소매업체 노드스톰 인컴퍼니가 3.4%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2달러 56센트 상승한 배럴당 106달러 2센트로, 런던 IC 선물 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1달러 29센트 상승한 배럴당 108달러 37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선물 가격은 10달러 75센트 상승한 온스당 1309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국외 증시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데니스 록하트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총재 연설이 있죠. NFIB 소기업 낙관지수, 7월 수입물가지수, 7월 소매판매 있고요. 6월 기업재고 있습니다. 일본으로 건너가서 7월 일본은행 통화정책회의록 의사록 발표가 있고요. 6월 핵심 기계 수주류, 유럽으로 건너가서 EU에서 6월 유로존 산업생산, 독일이 7월 소비자 물가지수와 8월 ZEW 경기동향지수, 영국이 7월 RICS 주택가격지수와 7월 생산자 물가지수, 6월 ONS 주택가격지수와 7월 CPI 발표 있습니다. 자, 다음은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닥의 팜스웰 바이오, 동아홀딩스, 신흥기계가 주주총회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의 인프라웨어가 주식회사 인프라웨어 북스를 회사 합병을 합니다. 여러분, 항상 여름은 날도 덥지만은 여름에 투자자도 그렇고 그다음에 펀드 매니저도 여행을 떠나다 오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면서 여러분들 조정하는 단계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시장에 속지 마시고 역발상 투자로 시장을 꿰뚫어 보시면서 시장을 리드할 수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들 지금 신기록을 세우고 있는 종목들이 막 나오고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여러분에게 많은 수익을 드릴 겁니다.
자, 금요일이요. 8월 16일 금요일 오전 8시 30분 여러분들에게 1시간 동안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 추천드립니다. 잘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8월 13일 화요일 주식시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